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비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와, 이거 완전 와. 아, 여러분, 제가 아마 이런 큰 공연 올해 처음인 것 같아요. 지금 거의 오늘 신입생 환영회예요? 아니면 축제예요? 와, 저 신입, 신입생 환영회 많이 갔는데 진짜 이 정도로 호응이 좋았던 적이 처음이어가지고 진짜 계명대 최고. 여러분 이제 근데 카운트 이제 이렇게 반응이 좋으니까 저도 이제 앞으로 할 곡들 좀 기대가 되는데 솔직히 제 노래 여러분 모르는 게 더 적을 거예요. 그래서 아는 노래 나오면 다 따라 불러줄 수 있죠, 방금처럼. 그러면 제가 아까 엠씨분이 말하신 것처럼 더 러닝타임이 길어질 수 있으니까, 그렇죠? 그러면 이제 해볼 텐데 혹시 이따가 우리 엄청 신나면, 아, 일어나면 위험하겠죠? 그러면 이따 일어날까요? 우리 이따가 좀 이따 신나면? 오케이. 그럼 이따가 일어나서 놉시다 같이. 네, 이제 다음 곡 해볼 건데 이 곡도 여러분이 다 아실 만한 곡이라 생각해요. 다 따라 불러줄 수 있죠? Let's go!